안녕하세요. 클린앤메이드입니다. 저는 청소업을 하고 있습니다. 청소업을 하는데 그 사업 관련된 독서가 어떤 도움을 줄까 생각을 해보다가 최근 유명한 책 몇 권을 읽어봤습니다. 우선 제가 오늘 읽어본 책은 한 가지에 집중하라 라는 이제 원씽이라는 책을 이제 읽어보았는데요. 제가 이 책을 이 청소업을 하면서 이제 초반에 이제 읽었던 책인데, 어, 제 청소업 사업에 이제 매출을 많이 올려준 책, 책이기도 합니다. 우선 저희가 이제 청소업을 초반에 했을 때 뭐 입주 청소도 했었고, 뭐 준공 청소, 뭐 바닥 청소, 에어컨 청소, 뭐 전기 청소 등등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분야를 할 줄 알았으니까 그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는데, 원씽이라는 책을 읽고 청소업에 올인을 하는 것도 올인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가장 재미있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청소업 분야가 어떤 건지를 이제 고민해 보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 청소로 이제 목표 설정을 하고 이제 그 한 가지에 집중을 이제 시작했습니다. 이제 그렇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일단 일도 더 잘 되고요. 한 가지만 하다 보니까 그 분야에 이제 실력도 늘고 영업도 더 잘 되고 하면서 어 저희 회사의 이제 매출이 급격하게 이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책을 통해서 배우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뭐 저렇게 관련된 책들을 하나씩 찾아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사업에 이제 적용을 해보고 있는데요. 어, 청소업이라고 그냥 막연히 청소만 깔끔히 하고 단순하게 뭐, 뭐 그냥 청소만 하는 이제 그렇게 이제 뭐 하지 않고, 이왕이면 이제 제가 하는 청소도 이제 사업화를 시켜보고 매출도 좀 많이 올려볼 수 있게 이제 뭐 공부도 하고 이제 뭐 브랜드 관련된 책도 좀 읽어보고 뭐 다양한 마케팅 관련된 책을 보면서 이제 공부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. 만약 현재 청소업을 하면서 매출을 올리지 못하고 계시거나 뭐 만족할 만한 수입이 나오지 않고 계시면 어, 시중에 나와 있는 이제 사업 관련된 책이나 마케팅 책, 뭐 이런 책들을 한 권씩 읽어보시면서 단순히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책에서 나온 내용 중에서 좋은 이제 부분이나 뭐 배워야 될 점 같은 게 있었다면 그거를 사업에 즉각 즉각 이렇게 적용해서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이제 사업이 잘 되는 거를, 좀 더 잘 되는 거를 이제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청소업 매출을 이제 올리는 데 도움을 받은 책, 책으로 이제 원씽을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. 안 읽어보신 분이 계시면 한번 읽어보시고 매출을 지금보다 좀 더 올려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